자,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제주반도체 좀처럼 하락세가 멈춰지질 못하고 있죠. 오늘도 11시 5분 현재 5% 이상 하락을 하면서 12,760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14일이었죠. 26,600원에서 고점을 찍고 나서 아주 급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좋지 못하다는 것들 상당히 좀 일단 하락의 직격탄이 되고 있죠. 미국 증시 지난 금요일날 급락을 했고 여기에다가 오늘부터 우리 시장에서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투자 심리가 급속도로 냉각이 되고 있죠. 전체적인 시장의 급락과 함께 제주반도체 역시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과거 제주반도체는 on-device와 관련한 대표적인 주자로 부각이 됐었죠. 따라서 급등한 이후에 급락, 그리고 재차 올해 들어서 재상승을 하더니 또다시 급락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큰 그림을 볼까요? 지난해 2023년이었죠. 2023년 10월 달부터 스타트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당시에 주가가 얼마였냐면 4,000원도 채 되지 못했었죠. 그러던 주가가 3개월 만에 아주 가파르게 급등을 했습니다. 지난 2024년 1월 달에는 38,550원까지 상승을 했죠. 거의 10배 정도가 상승하는 위협을 이뤘는데 텐버거 종목에 등극을 하게 됐는데요. 이후로 이제 급등 후에 급락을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재상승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현재 이 파란 선이 60주 이동평균선이 되겠습니다만은 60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뛰어넘지 못하고 하락세로 반전이 되고도 있습니다. 현재 큰 흐름상이 아주 중요한데 60주 이동평균선과 20주 이동평균선은 현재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10주죠. 10주 이동평균선 하락을 하고 있고 바로 하단에 20주 이동평균선 그리고 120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장기 이동평균선들의 지지력에 대한 것들 시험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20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12,490원 그리고 또 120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12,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000원에서 12,400원대 라인이 1차적으로 현재 지지선으로 테스트를 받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가격대를 하회하게 된다면 또다시 만원대 전후까지도 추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현재 시점에서 투자 전략을 세우면 1차 지지선의 확인이 일단 필요하다. 이게 뭐냐면 12,000원에서 12,400원대. 그러니까 현재 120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가격대가 얼마가 되겠죠? 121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12,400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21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 그리고 장중에 121선이 붕괴될 경우에 12,000원대 마지노선의 역할을 할 것이다. 만약에 이 가격대가 붕괴되면 다시 한번 11,000원에서 12,000원대 사이에서 저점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 테스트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면 좀 고통이 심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점에서 이제 추격 매도에 대한 시기는 이미 지나고 있다. 매도 시점은 지나고 있다. 공포감에 휩쓸리면서 매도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공포 심리가 지나게 되게 되면 또다시 반등들이 나오게 되는 것들이 일반적인 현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공포 구간을 넘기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는 점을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본격적으로 상승은 언제쯤 시도할 것이냐? 일단 1차적으로 바닥에 대한 부분들 시나리오를 잡아드렸죠. 12,000원대에서 12,400원대. 이게 상단에 포진되는 매물이 좀 많습니다. 이 종목이 일단 지난 2월달 이렇게 거래를 했던 상태에서 고점에 있는 물량들 상당히 많죠. 그러면 이런 매물들을 소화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가 될까요? 바로 에너지의 보강이죠. 에너지의 보강. 이와 함께 나와줘야 될 것들이 결국에 거래 회복이 뒤따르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사실 이번에 반등이 만약에 시도가 되어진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500만 주 미만이면 이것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500만 주 미만인데 반등이 시도된다면 14,000, 5,000원대, 5,000원대 저항이 부딪힐 수 있겠죠. 하지만 거래량이 기본적으로 1,000만 주 이상씩 꾸준하게 수반이 된다. 지속적으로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된다. 아, 그러면 손바뀜이 잘 되고 있구나. 누군가 위에 있는 물량들을 다 받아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이러면 어떻겠죠? 기본적으로 17,000, 8,000원 또는 그 이상까지 매물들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 것이죠. 아주 쉽죠. 이렇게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시점 정리를 해드리자면 쫓아가면서까지 추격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은 늦었다. 고점이 26,600원이었는데 현재 12,000원대까지 추락을 했으니 얼마나 많이 하락을 했습니까? 여기서 하락을 좀 더 하더라도 이제는 무릎 수준에 와 있는 것이다. 무릎에서 발목 바닥에 될지 바로 바닥으로 발바닥으로 갈지 발목 과정을 거쳐서 바닥으로 갈지 이건 남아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자는 말도 있듯이 무릎 정도 수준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추격 매도까지는 자제하겠다. 다만 고점에서 이제 물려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평균 단가를 낮추는 것들이 필요해 보겠죠. 평균 단가 낮추는 것들. 사실 김사부가 가장 잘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매매 타이밍 포착을 잘한다. 즉 타점을 잘 잡아낸다는 겁니다. 타점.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시초가 공략을 아주 잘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수익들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시초가 공략 주방에서는 상한가 종목도 나왔습니다. 시장이 아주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상한가 종목이 벌써 나왔는데 이거는 사실상 김사부가 100% 완전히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입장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입장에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상단에 보시면 뭐 계속해서 추천주들이 있죠. 이거는 시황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사고 파는 것. 단순하게 매수하고 시초가 매수하고 되도록이면 당일 오전 중에 매도라는 이런 전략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보시면 최근 며칠 걸 보여드리도록 하죠. 오늘 3월 말일이죠. 그런데 최근 며칠 거 보내드리면 3월 25일 온코크로스 현대공업 소개를 해드렸죠. 딱 두 종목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현대공업 상한가 진입, 매수가 대비 18% 상승에 매도를 하자. 온코크로스 10% 상승이니까 매도를 하자. 또 26일이죠. 세 종목 해드리는 이날은 26일. 스크롤되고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일체 조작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리는 것인데 이구산업, 모티브링크 이렇게 또 대진첨단 했는데 모티브링크 9% 이상 상승에 이익 챙기자. 대진산업 10% 대진첨단 소재죠. 10% 이상 상승 이익 챙기자. 이구산업 14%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그리고 3월 27일인데 SY스틸텍 그리고 대상홀딩스 해드렸죠. SY스틸텍 10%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대상홀딩스 17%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그리고 28일 지난 금요일이었죠. 레이즈옵텍, 대진첨단소재, 대진첨단소재라든가 레이즈옵텍 같은 경우 온코닉 테라피스도 여러 차례 했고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해서 타이밍들을 잡아드렸죠. 레이즈옵텍 11% 이상 이익 챙겼고 대진첨단소재 또다시 8% 이익 챙겼죠. 그리고 온코닉 테라피틱스 12% 이익 챙겼습니다. 오늘 또다시 대진첨단소재 했죠. 근데 좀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오늘 특징적인 사항이 있습니다. 상한가를 들어가긴 했는데 신라섬유 비중만 10% 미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1000억대씩 거래대금이 이상 되는 종목들은 30%에서 55% 해드리는데 50% 해드리는데 이게 뭐냐면 두 종목에 나갈 거는 50%, 세 종목에 나갈 건 33%라는 의미죠. 왜냐하면 지금 보시지만 시초가방에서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입니다. 최대한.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나눠드리는데 워낙에 신라섬유가 거래대금이 전체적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 버리면 수급이 깨져서 올라갈 것도 올라가지 않죠. 근데 신라섬유 이렇게 10% 미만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신라섬유 19% 이상 수익 중인데 현 가격대 1310원일 때 매도가 내려갔죠. 상한가까지 매도를 해서 이익 챙기자 그랬는데 결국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신라섬유 어떤가 볼까요? 신라섬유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신라섬유 아니죠. 신라섬유 보시면 상한가 들어갔죠. 이런 거는 아주 이제 김사부가 타점을 잡아드리는 방법들을 많이 교육을 시켜드립니다만 장대 양봉 나오고 조정을 받는데 눌림목 시에 3분의 1 정도 조정을 받으면 5일선에 눌림목이 될 것이고 3분의 2 정도를 받으면 20일선상에서 눌림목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5일선에 딱 정확하게 타점을 잡았고 오늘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품절주들 올라가게 되죠. 이럴 때는 이거는 그냥 공짜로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딱 아시면 품절주, 신라섬유, 양지사 이런 종목들 올라오잖아요. 보면 바로 상한가 들어가서 먹었는데 많은 비중은 들어가기는 어렵죠. 사실 보면은 뭐 거래 대금이 얼마나 됩니까 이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짜투리로 그냥 조금씩 그냥 재미삼아 먹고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진첨단소재, 클로버도 모두 9% 이익을 챙겨드렸는데 손실 많이 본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정말 이렇게 김사부의 시초가 공략 주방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 들어오시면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제주반도체죠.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잡아서 매도까지 안내를 드립니다. 이 가격대가 1차 지선이 될 가능성이 높긴 해요. 만약에 이걸 붕괴시키면 여기까지도 흘러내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추가 매수가 아주 중요한데 이 타이밍들도 시초가 공략 주방에 들어오시면 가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시초가방 운영하시는 것 안내를 드리자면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두 가지 링크를 올려드렸는데 첫 번째 링크의 경우에 주식으로 좀 고통을 많이 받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링크를 누르시면 김사부가 이렇게 종목에 대한 그 안내, 입장할 수 있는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 설문조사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면 포트폴리오 재구성까지 해서 고민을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물려있는 종목들이 크지 않고 좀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을 해서 수익을 치고 빠지고 나오고 싶다. 단기 매매를 잘하고 싶다. 이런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시초가 공략 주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그야말로 정말 돈을 벌고 싶다. 이런 열정이 있는 분들, 진심이 가득하신 분들만 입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김사부 함께 하시면서 수익들을 꾸준하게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